임영웅 논란, 조리돌림의 진실은? 하재근의 충격 발언에 팬들 분노 폭발. 최근 대한민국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이름, 바로 임영웅이다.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국민 가수로 자리 잡은 임영웅이지만 최근 언론과 대중 사이에서 이어진 비난과 조리돌림 논란으로 그의 이미지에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그러나 문화평론가 하재근은 이에 대해 충격적인 의견을 내놓으며 논란의 방향을 뒤집고 있다. 지난 한 달 동안 임영웅은 국가 애도 기간 중 예정된 공연을 강행했다는 이유로 집중 공격을 받아왔다. 사회적 분위기를 헤아리지 못한 처사라는 비판이 쏟아졌고 일부 언론은 이를 확대 재생산하며 그를 마치 공공의 적으로 묘사하기도 했다. 하지만 하재근 평론가는 이에 대해 비난이 맹목적이며 합리적 근거가 부족하다고 강하게 반박했다. 하 평론가는 임영웅이 단순히 공연을 강행했다는 이유로 이토록 혹독한 비난을 받을 이유가 있는가? 라며 의문을 제기했다. 그는 다른 가수들이 동일한 시기에 공연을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임영웅만 조리돌림 당한 점을 지적하며 언론의 편향성을 강하게 비판했다. 하재근은 특히 성시경의 사례를 언급하며 논란의 불공정성을 꼬집었다. 성시경은 국가 애도 기간에 가까운 십이월 삼십일일 공연을 예정대로 진행했지만 그에 대한 비난은 거의 없었다. 반면 임영웅은 해가 바뀌고 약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서 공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표적이 되었다. 왜 임영웅만 집단 비난을 받아야 하는가? 하재근은 이를 언론이 임영웅의 인기에 편승해 조회수를 올리기 위한 의도적인 비난으로 풀이하며 대중의 시각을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다. 임영웅의 공연은 단순히 연기할 수 있지 않았나? 라는 의견으로 평가할 수 없는 복잡한 상황이었다. 그의 공연은 수십만 명의 관객과 수백 명의 스태프가 얽혀있는 대규모 프로젝트로 갑작스러운 취소는 연쇄적인 경제적 피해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었다. 하재근은 이에 대해 대기업의 대규모 프로젝트에 문제가 발생하면 정부나 언론이 이를 지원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대형 콘서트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그는 임영웅의 공연 강행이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전체 시스템의 운영과 관련된 필연적인 결정이었다는 점을 강조했다. 논란 속에서도 임영웅의 팬들은 흔들리지 않았다. 팬덤 영웅시대는 그를 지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였고 각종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비난에 대응하는 목소리를 냈다. 그 결과 점차 여론은 변하기 시작했다. 최근 임영웅을 향한 긍정적인 기사들이 등장하며 그의 위치는 다시 안정권으로 돌아서고 있다. 특히 임영웅의 노래는 주요 음악 플랫폼에서 여전히 압도적인 점유율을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증명하고 있다.
멜론, 지니, 스포티파이 등 주요 차트에서 그의 곡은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팬덤의 지지뿐 아니라 그의 음악이 대중에게 큰 감동을 준다는 것을 의미한다. 하재근 평론가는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가 과연 어떤 기준으로 대중스타를 평가하고 있는가? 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다. 그는 임영웅이 그렇게 나쁜 사람인가? 라며 대중과 언론이 비난의 대상을 선택하는 방식이 공정하지 못하다고 지적했다. 이어 맹목적인 비난과 조리 돌림은 사회적 건강성을 해친다고 경고하며 논란의 중심에 선 인물에 대한 균형 잡힌 시각을 요청했다. 이번 임영웅 논란은 단순히 한 가수를 둘러싼 비판을 넘어 대중문화와 언론의 역할, 그리고 우리 사회의 집단 심리까지 다시금 돌아보게 한다. 임영웅은 여전히 국민 가수로서의 자리를 지키고 있지만 이번 사건은 그가 더 큰 성장과 도약을 이루는 계기가 될지도 모른다. 이제는 비난이 아닌 응원의 메시지가 필요할 때다. 팬들의 목소리가 점차 커지고 있는 지금 임영웅은 다시 한번 그들의 사랑에 보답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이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울릴 날이 머지않았다. 서울 고척 스카이돔 이천이십오 년 새해 시작을 임영웅의 깊은 울림과 함께하다. 지난 이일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국민 가수 임영웅의 단독 콘서트 리사이틀 네 번째 공연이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다. 이번 공연은 단순히 화려한 음악과 퍼포먼스를 넘어 최근 비극적인 사고로 희생된 이들을 기리는 진심 어린 순간으로 시작되어 더욱 의미 깊은 무대가 되었다. 공연 시작 전 엠씨를 맡은 개그맨 정성호는 관객들과 함께 사고 희생자들을 위한 묵념의 시간을 가졌다. 정성호는 우리가 이 순간을 기억하며 고인을 기리는 마음으로 잠시 묵념합시다라고 말하며 장내를 숙연하게 만들었다. 이에 이어 무대에 오른 임영웅은 검은 정장과 타이를 갖춰 입고 엄숙한 태도로 팬들에게 메시지를 전했다. 그는 비극적인 사고로 희생되신 분들께 깊은 애도를 표하며 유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라며 슬픔에 빠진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그의 진심 어린 말에 공연장 곳곳에서 울음소리가 들려왔고 팬들은 눈물을 참지 못했다. 임영웅은 공연을 통해 팬들에게 새해 인사를 전하기도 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할 수 있어 기쁩니다. 저는 우리 영웅시대를 정말 많이 그리워했습니다라고 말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을 다시 확인시켰다. 이 메시지는 단순한 인사가 아닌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표현하는 순간이었다. 임영웅의 진심이 담긴 말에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로 화답했으며 일부 관객은 눈물을 흘리며 그의 말에 감동을 표현했다. 임영웅은 이날 공연에서 히트곡 사랑은 늘 도망가와 우리들의 블루스를 비롯해 다양한 레퍼토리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시간을 선사했다.
무대는 웅장하면서도 따뜻했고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의 가슴 깊숙이 울려 퍼졌다. 특히 이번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즐기는 것을 넘어 어려운 시기에 서로를 위로하는 메시지를 담아 더욱 특별했다. 임영웅의 고척돔 공연은 오만여 명의 관객이 함께하며 또 하나의 기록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거대한 무대와 첨단 기술로 꾸며진 공연장은 팬들에게 감동을 배가시켰고 임영웅은 대형 스크린과 조명 효과를 활용해 더욱 다채로운 퍼포먼스를 펼쳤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연예 행사가 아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 콘텐츠로 자리 잡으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공연이 끝날 무렵 임영웅은 다시 한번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그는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저는 언제나 힘을 냅니다. 앞으로도 음악으로 여러분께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가수가 되겠습니다라고 다짐하며 팬들과의 약속을 남겼다. 이날 임영웅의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하며 대한민국 국민 가수로서의 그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한 순간이었다. 그의 음악과 진심은 많은 이들에게 치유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새해의 시작을 아름답게 열어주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의 고척돔 공연은 음악을 넘어선 감동의 메시지로 가득한 시간이었다. 그의 목소리와 진심은 관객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고 팬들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을 통해 희망을 찾을 것이다.